부활절 감사 찬양 콘서트를 위한 기도회 삼 일차 삼월 이십이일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영미 간사님 혹시 기도해 주시겠어요?
그럴까요?
네. <clears throat>
하나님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감사하며 정말 멋진 찬양, 은혜로운 찬양, 우리 온 마음을 다한 찬양을 기쁘게 올려드리기 위해서 찬양 감사 예수 대행진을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하나님, 우리 정유나 간사님에게 이 귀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또 그 일을 위해 이렇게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음. 아멘.
하나님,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순적히 은혜롭게 그리고 놀라운 부흥으로 함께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인도하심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기쁘고 감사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기도의 모든 이 공간과 우리들의 몸과 마음 가운데 충만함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이 기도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반주로 주가 일하시네 가지고 입니다. <clears throat> 자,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날이 저물어갈 때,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어제 점심때 이 차 젊은이 모임이 있었습니다. 어, 젊은이 모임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을 궁금해하는 저를 보았습니다. 나 많이 부족했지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니 괜찮았어, 좋았어 라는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주님을 위해서 준비했지만 중간중간에 계속 교만한 마음이 나오고 중간중간에 예수님이 사라지고 제가 드러나는 모습이 계속 보입니다. 이 약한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어, 저뿐만 아니라 준비하는 모든 자들에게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빈손으로 걸을 때 주님이 이미 다 준비하셨다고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을 하지만 한편에 내 덕이 있었다고 생각했던 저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아닌 제가 그러고 있는 저를 돌아봅니다. 그래도 또 갈급함 주시고 부족함 채워주시옵소서. 절대 잠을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진행 및 프로그램 준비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선 전도사님 물러하기로 음, 결정이 되었습니다. 준비한 스태프들에게 한 마음을 주시어 성령님의 능력으로 준비하길, 준비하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며 부활의 기쁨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준비한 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선물을 받게 하소서. 시청의 선교회 어울림 젊은이 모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육청, 서구청, 청사, 정부청사, 대덕연 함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울림 중창단이 한마음으로 준비하여 덕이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준비 과정을 알게 하시고 주의 능력 의지하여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물질 채워주시옵소서. 부족한 무, 믿음 채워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주여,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겨주시어서
사월 십일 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아버지,
들어주시옵소서.
부활을
아버지,
아버지, 우리 때문에
널리 알리는 찬양
아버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렇게
콘서트를 하나님 정점을
아버지, 아버지,
사랑한다고
주관으로
아버지,
고백하셨던 하나님을
하나님 계획하고
루아라바라게스,
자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
준비하였으니 얼마나
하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원합니다.
감사한지요. 하나님
하와라바라게스.
아버지, 주의
지선 전도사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
루바라게스,
아버지 그것들을
찬양을
하와라바라게스,
준비하고
인도하여
하와라바라게스,
있사오니
주셔서 지선
하와라바라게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전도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지선 전도사님 여러 가지 사역
순간순간 주의 은혜들이 너무나 많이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필요합니다.
하와라바라게스,
해주시고 성령
아버지, 우리가 이끄는 것이 아닌,
오왈라우와라바라게스,
충만하심으로 모든 사역을
사람의 힘으로 이끄는 것이 아닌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감당하시고 하나님 사월 십일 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끌 수 있도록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건강을 지켜주시고 성배를
아버지 하나님, 우루바라게스,
주여 도와주시어서
지켜주셔서 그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이 모든 걸
찬양이
하와라바라게스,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더 큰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허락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와라바라게스,
주시옵소서.
은혜를
아버지, 지선
하와라바라게스,
이 지역에 내려
전도사님이 오늘도 기도하시기로 하였습니다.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우와라바라게스,
준비한 스태프들에게 한 마음
주시옵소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주시어 성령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또한 스태프들도
라우바라바라게스,
준비되길
기쁨과
하와라바라게스,
원합니다.
감사로 잘 준비해서
하와라바라게스,
준비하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의
야의 이온이
아버지 하나님, 우루바라게스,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든 스태프이 잘 다스리게 하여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부활의 기쁨과 함께 누릴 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하나님 준비한 자들이
우루바라게스,
주시옵소서. 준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자들 시험 들지 않게
고난에
하와라바라게스,
하시고 개인 기도
동참하며 부활의
하와라바라게스,
제목이 이루어지는 선물을 받게 허락하여
영광에 동참하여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아버지여 우리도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하와라바라게스,
시청선교회에서 아버지 회장님을
하여 주시옵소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중심으로 아버지 이끌 때에 하나님 기쁨
하나님 준비한 자들이 시험이 들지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주시고
않게 하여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아버지 사태 받게
주시옵소서.
하와라바라게스,
도와주시고
하나님 준비한 자들이
하와라바라게스,
아버지 서로 간의 이견들이
시험이 들지 않게 해주시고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아버지 통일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준비하는 가정 가정에서 기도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주시옵소서.
함께
하와라바라게스,
그 모든 것이 주의
해주시고 하나님
하와라바라게스,
뜻에 있음을 굳게
개인의 개인의 기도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제목들도 하나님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어울림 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깜빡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젊은이 아버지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주시옵소서.
같이 찬양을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나님
준비하기로 하였고
하와라바라게스,
아버지 시청선교회
아버지 계단을 준비하기로 하였는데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아버지 올린 젊은이 동참케
그 부활의 기쁨을 나눌 때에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해주시고 하나님 교육청, 서구청,
준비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청사 대덕연
주시옵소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교육청과 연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서구청과 연합하기 원합니다.
정점으로
우왈라우와라바라게스,
성서와 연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하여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하와라바라게스,
정부와 연합하기 원합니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루바라게스,
또한 아버지 어울림 중창단이
올림 한 마음으로
하왈라우와라바라게스,
한마음 준비하여
찬양을 준비케
하와라바라게스,
덕이 되는 시간 되기
해주시옵소서.
하와라게스,
원합니다.
이제 아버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라우와라바라게스,
대중적인 찬양이 오니 된 찬양을 또 공주한 찬양을 준비케 하여 주시고 이 부족한 자가 더욱더 준비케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 과정을 하시고 주의 능력을 의지하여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채워 주시옵소서. 믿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을 채워주시옵소서.
부족한 아버지 예수님께 내어놓고 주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준비하면서 하나님 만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철저히 우리를 향해 철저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십자가 만들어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례비 백이십만 원의 아버지 홍보비와 단축 만들어드립니다. 하나님 물질을 채워주시옵소서. 물질로 인하여 하나님 수용받지 않게 물질을 채워주시옵소서. 물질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물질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알지 못하는 준비 과정은 하나님 다 아시오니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빠뜨린 부분 하나님 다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십자가 아버지 부흥의 아버지 씨앗이 될 수 있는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아버지 인도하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가 절대 드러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어, 야외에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씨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시고 사람의 마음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지나가는 모든 자들이 거리낌 없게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은 몰랐던 자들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고백이 터져나오고 주님을 잊었던 자들이 주님을 다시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알고 있던 자들 이제는 용기 있게 주님을 전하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행 후에는 당일 찬양을 통해 교육청, 우정청 등 시청 주변 청사들이 부흥에 일어나기 원합니다. 서로 예, 연합하여 예배의 진을 세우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것이 화요 찬양이라면 아버지 그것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청사가 같이 연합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믿음으로 다음 세대들이 더럽고 악한 미혹의 영에 빠지지 않길 원합니다. 가정과 직장의 부흥의 물결과 대전 전 지역의 성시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월 십일
주여, 주여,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열두
주여
간절히
시부터 열두 시
아버지
기도합니다.
오십 분까지 아버지 저희가 야외에서 진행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당일 사월 십일
아버지 하나님
날씨의 주관자 되시고 아버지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아버지께서 아버지 그날 날씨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날 하나님 야외에서 찬양 집회가 있사오니 하나님 아시잖아요.
지나가는 모든 자들이 거리낌 없게
비가 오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듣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가 오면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안에는 믿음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여 아버지 아직도 그 사람들이 두렵고 아버지 그들의 말이 두렵고
비가 오면 할 수 없는 상황이오니 하나님 성령께서 하나님 함께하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눈이 두렵고 그들의 얼굴이 두렵습니다.
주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좋은 날씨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우리가 주님을 그 모든 어려움들 그 모든 두려움들을 우리 이겨낼 수 있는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오면 구름을 막아 주시옵소서. 바람 부는 아버지여 바람을 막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별받은 거리낌 없게 해주게 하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쌀쌀한 날씨를 막아 주시옵소서.
복음 몰랐던 자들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고백이 터져나오고 주님을 잊었던 자들이 주님을 다시 고백하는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화창한 날씨, 하나님 최적의 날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나간 자들이 거리낌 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알고 있던 자들이 주님을 다시 믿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싸우고 하나님 하나님들이 설치할 텐데 하나님 거리낌 없이 아버지 찬양소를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울림의 찬양에 마음속 신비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일 찬양을 통해 교육청 우정청 등 아버지 우리 청사들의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그 가운데 아버지 지선 지산동을 중심으로 그곳에서 성시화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화요 찬양 화요 찬양을 통해서 혹시 그것이 가능하다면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뜻이 아버지 그곳에 있다면 그곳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지 않던 자들이 하나님 하나님 그들의 마음에 울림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에 대하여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고 찬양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을 원하던 자들이 찬양을 듣고 입술에 아버지여 고백이 아버지여 고백이 터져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주님을 떠난 자들이 찬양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자들의 용기를 내고 주님을 사랑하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함께하는 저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도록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우리 뒤에 있는 찬양 한번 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비 준비하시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듯 하나님, 부활절 다음날 기쁨의 찬양 콘서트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 저희가 기대하며 아버지 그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주의 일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어서 다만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과 생각과 환경을 움직여 주시어서 연합한 은사를 붙여주시고 아버지 그 연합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크게 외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로 살아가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례비는 확인된 건가요?
사례비는 어, 그 뭐지? 그거는 어, 팔십만 원으로 음향 렌트비가 원래 백만 원이었는데 예, 백만 원에서 이제 팔십만 원까지 같이 하시는 데니까 얘기해.
아.